안녕하세요. 그 이 차 공부할 때 기출문제를 공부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들 많이 하실 겁니다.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본문 바로 본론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결론은 일단은 공부를 일부분만 한다. 어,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으나 제가 사용했던 전략이고, 그리고 그 과거 기출 데이터 분석을 해봤을 때 그게 합리적이다 생각해서 세웠고, 그렇게 해서 저는 일단 합격했습니다. 자, 그럼 이 차 기출문제를 어, 제가 십 년 이상, 십삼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분석한 결과입니다. 십삼 년도부터 십육 년도까지는 아홉 문제, 그 이후로는 원래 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대분류 밑에 두 문제 내지 세 문제가 붙기 때문에 하-, 그걸 개별 문제로 잡고 전체를 봤을 때 백칠십이 문제가 됩니다. 오, 백칠십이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중에 반복 기출된 문제는 다섯 문제, 어, 해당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면, 어, 이것도 기준규칙과 지침에 한정돼서 재기출되었고, 시공 등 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반복된 경우가 없습니다. 자, 반복된 주기는 이 년, 삼 년, 팔 년, 구 년에 반복된 거 두 개 이렇게 됩니다. 어, 그러므로 이십오 년 기주, 기준규칙과 지침에서 문제가 백 퍼센트 출제되는, 백 퍼센트 출제되었기 때문에 이 차 합격을 위해서 이때까지 반복됐던 문제의 이 이 점 구 퍼센트를 위해 백칠십이 문제에 해당하는 모든 문제를, 음, 공부해야 되는지는 고민해 봐야 됩니다. 과거 기출문제를 전체 다 공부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백칠십이 문제를 공부해야 되고, 이 중에, 어, 뭐 출제될 확률은 단 이 점 구 퍼센트, 다섯 문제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을, 어, 투자해서 백 점 중에 삼 점을 확실히 받기 위해서 이걸 하겠느냐, 아니면은, 어, 그냥 다른 거에 더 집중하겠느냐, 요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제가 일단 추천드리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뭐 일단은 암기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경향 파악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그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다시 공부한다면 근거가 명확한 문제만 나오는 현재 경향을 봤을 때 법적 근거가 명확하지 않은 부분과 고용노동부 관할 법령에 근거하지 않으며 과거 기출상에서도 반복되지 않았던 시공, 건진법, 시특법 등을 제외하고 산안법과 지침에 근거한 기준규칙 스물아홉 문제와 지침 열네 문제만 암기하겠습니다. 산안법과 지침은 재반복되는 경우도 있으므로 어, 이 산안법과 기준규칙 문제만 암기했을 때는 이게 다시 기출될 확률이 십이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기존의 삼 퍼센트 정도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백 점 중에 십이 점을 확보할 수 있다고, 어, 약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삼 차 준비할 때 어차피 공부해야 되는 부분이라, 어, 요거 기준규칙이나 산안법에 나오는 것들은 다시 공부, 아, 삼 차 준비할 때 다시 공부해야 됩니다. 그러면 근데 이 차 공부 때 구분 없이 공부를 확 해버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과거 기출 문제는 요 암기 범위에 해당하는 것조차 아, 이 차는 다시 기출되지 않는다는 그 얘기만 딱 듣고 그냥 암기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삼 기, 삼 차 공부할 때 이걸 다시 찾아서 다시 암기하고 정리하고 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 부분, 어, 산안법과 지침에 관한 과년도는 다시, 그러니까 그거는 확실히 암기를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이 차 공부할 때 몰랐던 부분인데 삼 차 기출문제가 이 차에 자주 나온다는 것과, 그리고, 어, 이 차 공부할 때 삼 차를 바로 같이 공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제가 지금 여기 데이터는 없지만, 어, 나중에 이제 삼 차 공부할 때 보니까 삼 차 공부 그 과년도들이 이 차에 출제가 엄청 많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참고하시고, 참고하시는 게 아니라, 어, 삼 차 기출문제는 꼭 같이 이 차 공부할 때 하셔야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제가 다시 공부한다 그러면 이 차와 삼 차 기출문제 중 법령과 지침을 근거로 출제된 것만 정리해서 그 부분을 암기하고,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부분을, 어, 범위를 확장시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과년도 문제들은, 어, 요런 부분 추출시켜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목록을 쭉 한번 읽어보면서, 어, 문제는 해설이 아니라 문제만 쭉 읽어보면서 법령을 문제로 낼 때는 어떻게 내는지, 아, 요즘 어떤 키포인트로 어, 시험이 출제되는지를 어, 확인하는 용도로 한번 쭉 읽어보셔야 됩니다. 한 번 내지 두 번은 그냥 암기 필요 없이 쭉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럼 자, 디테일한 어, 뒤에 대한 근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준규칙에서 다시 출제된 문제. 자, 기준규칙에서 이제 과거 기출, 과거 동안 나온 문제가 총 스물아홉 문제입니다. 그 중에 세 문제가 반복됐고, 어, 십 퍼센트 정도가 반복됐습니다. 자, 십오 년도와 이십삼 년도에 추락 방어망에 대해서 나왔고, 요거는 팔 년 만에 반복됐습니다. 이십일 년도와 이십사 년도에 구축물 등의 안정성 평가 대상과 뭐 관련된 내용이 삼 년 만에 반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타워크레인의 지지 방법은 십오 년도에 한 번, 이십사 년도에 한 번 이렇게 반복됐습니다. 요거는, 어, 최신 개정이, 개정이 됐거나 아니면 사회적 이슈가 있어서 다시 반복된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침에서 다시 지침에서 출제된, 어, 문제들을 보면 지침은 과거에 열네 문제가 출제됐고 그 중에 두 문제가 반복됐습니다. 자, 십삼 년도에 한 번, 이십이 년도에 한 번 거푸집 동바리의 설계 시 고려 하중을 이 구 년 만에 한 번 나왔습니다. 자, 이십 년도에 한 번, 이십이 년도에 한 번 해체 대상물 구조의 조사 이 년만. 요거는 확실히 그 그때 그 해체 공사로 그 재해가 많이 났을 때 그 사회적 이슈로 인해서 한 번 더 빠르게 반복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모두 보면은 결론적으로, 어, 일단은 기준규칙과 지침에서는 반복 기출이 되었고 다섯 문제가 반복됐습니다. 그리고 이 년 주기, 삼 년 주기, 팔 년 주기, 구 년 주기 두 번 이렇게 반복됐고, 시공이나 뭐 건진법이나 시특법 쪽에서는 일단은 반복이 안 된 걸로 저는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자, 이 차와 삼 차 동시에 기출문제 중에 법령과 지침을 근거로 출제된 문제만 정리해서 그 부분을 공, 그 부분은 암기하는데 같이 넣어서 같이 암기를 하고, 그리고, 어, 문제 전체 목록은 목록만 쭉 보면서 경향이나 어떤 키워드 사용이나 중요한 키워드를 어떤 걸 쓰는 건지, 뭐 그리고 문, 이 법령이 문제로 바뀔 때는 뭐 어떤 식으로 바뀌어서 내는 건지를 파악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과거 기출 문제는 그렇게 활용하는 것만 저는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너스로 보여드리면, 어, 문제를 분석할 때 제가 십삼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파악할 때 어, 이게 법령에 관한 것과 아닌 것도 구분을 하고, 그리고 문제별로 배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배점에 따라서, 그러니까 뭐 산안법, 그러니까 법령에 관련된 게 얼마나 배점이 높으냐, 어, 그게 법, 법에 관해서 뭐 많이 나올 거냐, 아니면 뭐 시공에 관한 게 많이 나올 거냐 라는 것을 추정하기 위해서 이거 분석했던 자료입니다. 보시면 요게, 어, 요 노란색이 법령, 법령입니다. 법령의 퍼센트, 그 다음에 요거는 합격률입니다. 요거는 시공 문제. 자, 그냥 보셔도, 그냥 보셔도 요 회색 색깔로 나와 있는 이 시공 부분이 처음에는, 어, 확률이 높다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팔십 퍼센트 선까지 갔다가 배점이, 그러니까 이만큼 문제가 많이 출제됐다는 겁니다. 다가 쭉 떨어지다가 계속 유지하다가 많이 나오다가 이렇게 해서 점점 떨어지고, 이번에 이제 이게 이십사 년도인데 이십오 년도에는 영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전체적인 그래프를 보면 시공이나 기타 법령, 예, 제가 이제 시험 범위라 생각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확률이 점점, 배점이 점점 떨어지더니 지금은 아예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자, 반대로, 어, 그래서 보면은 요 노란색을 보시면 됩니다. 노란색은, 어, 산안법이나 지침에 근거한 문제가 얼마나 나왔느냐, 경향이 어떠냐라는 것입니다. 요거 같이 보실 때, 요걸 보실 때 요거 이 차의 합격률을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우선 법령과 지침에 관한 거는 삼, 사십 퍼센트 점점 낮게 이렇게 있다가 안 하다가 이제 점점 최신 이십 년도 이후로 어떤 패턴을 보일 때 쭉쭉 올라가죠. 그래서 지금은 이십오 년도 백 퍼센트까지 달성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 요거는 뭐 재미로 보시면 되지만, 지금 팁, 요게 법령, 요게 시공 부분, 요게, 어, 합격률입니다. 자, 법령에 관한 부분이 출제 퍼센트가 낮을 때 같이 낮아지고, 올라갈 법령이 많이 나온다 그러면 합격률 높고, 법령이 적게 나온다 그러면 합격률 낮아지고, 법령이 많이 나오면 높고 낮고 같이 움직입니다. 요거는 좀 이상하긴 한데 같이 거의 같이 움직입니다. 보시면 자, 같이 움직이는데 이때는 어, 법령 기출이 이십오 년도에 백 퍼센트인데 합격률이 왜 낮았냐? 별표나 예상치 못한 지침 부분에서 많이 나오면 합격률이 좀 낮아지는 경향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분석하게 됐습니다. 자, 어, 산업안전지도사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이 차나 삼 차 공부할 때 과거 기출문제를 봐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고민을 많으실 겁니다. 삼 차는 물론 과거 기출문제 확실히 봐야 되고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이 차, 이 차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면 어, 기준, 기준 규칙과 지침에만 한정하여 반복 기출되고 있고, 어차피 삼 차를 공부할 때 다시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미루지 말고 그냥 이 차 공부하실 때 노트 정리하실 때 바로 어, 이 차, 삼 차 기출문제 중 법령과 지침을 근거로 출제된 것을 정리하고 그 부분은 암기하고 가시고, 나머지 부분은 쭉 읽어만 보시, 문제만 읽어보시고 답은 말고 문제만 읽어보시고 경향 파악하는 것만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상입니다.